예, 진보당 집걱정 없는 나라 만들기 특별위원회와 모두를 위한 서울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게 된 이상규입니다. 아, 부동산 대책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 호 부동산 대책 시행에 따른 강력한 규제로 거래는 뚝 끊어졌는데 서울 집값과 전세값은 오히려 상승하는 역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남이나 마용성 같은 집값 상승 지역이 아닌 서울 자치구와 경기도 아, 이 주민들께서는 이 규제 강화에 반발이 거셉니다. 규제 일본도 정책으로 시장과 맞서다가 집값도 못 잡고 민심도 이탈해서 급기야 정권마저 넘겨준 문재인 정권의 전철을 그대로 밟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심히 우려됩니다. 이미 시중에 많은 현금 유동성이 풀려 있고 수십억, 수백억 자산가들이 초고가 부동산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있는 자든 없는 자든 누구나 이 시장에 뛰어들어 더 많은 자산 이익을 누리고 싶어 합니다. 이 욕망을 몇몇 정책과 규제로 억누르거나 없애려는 발상 자체가 현실과 동떨어진 몽상이자 투기 세력을 키워주는 무모함입니다. 집값을 안정시키려면 규제를 풀어 거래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보유세를 강화하고 거래세를 낮추어 매물이 많이 나오도록 해야 부동산 시장이 정상화될 수 있습니다. 초고가 브랜드 시장은 그들끼리 지지든 볶든 충분한 과세로 상당한 재원을 마련하는 저수지로 활용하면 됩니다. 서울시와 중앙정부는 철마다 이사해야 하는 서민, 옥탑이나 반지하, 월세방 청년과 직장인 등 주거 취약층에 더 많은 관심과 지원을 기울여야 합니다. 초고가 부동산 시장에서는 차곡차곡 재원을 마련하고 서민에게는 쾌적하고 저렴한 공공주택을 대량 공급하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서울에 남아있는 대규모 부지가 용산 미군기지입니다. 남과 북으로 북한산, 남산, 관악산이 솟아있고 한강과 여러 지천이 갈래갈래 뻗어있으며 경복궁, 창경궁, 종묘와 사직단이 녹지대를 이루고 있는 조건에서 용산 부지 활용에 대한 재논의가 필요합니다.
용산공원에 공공주택을 건설, 공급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공공주택을 삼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서 민간주택시장과 공공주택시장으로 서울의 주택구조를 이원화하는 것이 현실적 대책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자산, 자산 증식의 최고 수단, 최적의 투기 수요로서 주택이 아니라 서민의 주거권을 실현하고 공공재로 주택이 기능할 수 있도록 정책 대전환을 해야 합니다. 서울의 청년 일 인 가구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모든 전 월세값을 동결하는 과감한 조치가 필요하나 당장 어렵다면 청년 반값 월세부터 시행하는 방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향후 세부 정책안을 마련해 가겠습니다. 서울 역세권 곳곳에 건립한 청년주택, 청년주택이 오히려 청년들을 울린 사기극이 된 이유는 서울시가 이름만 빌려주고 실제 임대사업은 민간에게 맡겼기 때문입니다. 고양이에게 생선을 내준 꼴이죠. 오세훈 서울시는 청년들을 사기업자에게 넘겨버린 책임을 면할 수 없습니다. 김건희 일가가 양평 일대에 대규모 땅을 보유하고 그 인근으로 고속도로 노선을 바꾸어 막대한 개발 이익을 착복하려 한 정황을 두고 특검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에 국민의힘 구로구청장이 공직자가 응당해야 할 주식 백지 신탁을 거부하고 구청장직을 사임했습니다. 재산이 많으면 여유 있는 마음으로 주민행정에 전념할 줄 알았는데 정반대였습니다. 자기 재산 불리는 데 혈안이 된 국민의힘 인사에게 공직을 맡길 수 없다는 주민들의 성난 목소리를 새겨드려야 합니다. 민주당 인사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코인 투기, 차명 주식 투기, 부동산 알박기 등 민주당에 따라붙는 사건 사고들을 보면 국힘과 민주당이 재물사랑에서는 초록이 동색이며 동일한 기득권 카르텔입니다. 이미 진보당이 제안한 대로 주식 신탁제를 확대해서 고위공직자 부동산 신탁제를 전면 시행합시다. 부동산 불평등 해결을 위해 정치권부터 고위공직자부터 솔선수범할 것을 제안합니다. 앞으로 진보당은 관련 대책 세부 항목들을 차례로 발표하겠습니다. 이제는 민생 살리기가 내란 척결의 핵심입니다. 서민부터 민생부터 챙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